궁금한 게 있어요. 사람들은 왜 전염병에 걸리는 걸까요?
그게 궁금했구나. 이걸 보면 왜 그런지 잘 알게 될 거야.
눈에는 안 보이지만 곳곳에 셀 수도 없이 많은 세균과 바이러스가 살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질병을 일으키는 병원균도 있는데요. 병원균이 손이나 입, 코를 통해 우리 몸속으로 들어오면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구토와 고열, 복통 혹은 더 큰 문제까지 발생할 수 있는 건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전염병이 바로 병원균을 통해서 발생하는 겁니다. 특히 전염성이 강한 병원균은 기침, 재채기를 하거나 이야기를 할 때 침에 섞여 공기 중으로 퍼져나가고, 이는 다시 호흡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에게 집단으로 전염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병원체 감염과 전파를 막는 백신인데요.
Is a way to immunize your body against dangerous germs by developing protective responses that will defeat those germs when they come in contact with your body. We use vaccines all the time. You've probably received dozens of vaccines in your lifetime. And in many cases, these vaccines will offer a lifetime of protection against certain infectious diseases.
전체 바이러스 중에서 사람에게 감염되는 바이러스는 일부지만 어떤 병원체는 매번 변이되면서 계속 질병을 일으킬 뿐만 아니라 빠르게 번식하며 우리 몸에 질병을 일으키는 큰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14세기 중반 유럽에서 유행한 흑사병은 수천만 명의 목숨을 앗아갔는데요. 아이티에서는 2010년 대지진이 일어난 이후 콜레라 전염병이 창궐하여 9천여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는 안타까운 일도 있었습니다. 이런 질병 예방을 위해 가장 확실한 수단은 바로 백신. 주사 혹은 경구 백신을 통해 병균의 일부나 죽은 병균을 미리 몸속에 넣어 항체를 만들어주는 것인데요. 세균과 바이러스를 잡아먹는 우리 몸속 백혈구가 이 바이러스와 싸움을 벌이게 되고, 이 과정에서 항체를 만들어 다음 감염을 대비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떤 바이러스는 평소 대화를 나누는 과정에서도 침 속에 섞여 쉽게 감염을 일으킬 수 있는데요. 기침으로 손에 묻은 바이러스나 세균이 손잡이 같은 물건을 통해 주변 사람에게 옮기는가 하면, 오염된 물이나 음식 재료 등에 이들 병원체가 섞여 몸으로 들어오기도 합니다. 혈액 속에 숨어 있다가 우리 몸에 난 상처를 통해 다른 사람과 접촉하게 될 때 감염될 수도 있는데요. 우리는 이렇게 병원체에 감염될 수 있는 위험한 환경 속에서 매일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위험을 확 줄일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손 씻기. 손을 씻는데도 요령이 있는데요. 손을 씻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실험을 통해 알아봤습니다. 세균과 바이러스를 상징하는 형광물질을 손에 바른 후 제거되는 정도를 비교해보기로 했는데요. 한 명은 비누를 이용해 놓치기 쉬운 손가락 사이사이까지 꼼꼼하게 씻고, 다른 한 명은 비누도 사용하지 않은 채 짧은 시간 손을 씻었는데요. 손을 어떻게 씻느냐에 따라 세균이 씻기는 정도가 확연하게 달랐습니다. 손을 씻을 때에는 비누를 이용해 30초 이상 꼼꼼히 씻어야 손에 있는 각종 세균이 제거됩니다.
Hand washing is a commonly used technique that is one of our best means for protecting the body against infection. Why is that? Well, it turns out that germs that are spread when people cough, when people wipe their hands against a surface, when they pick up a glass, when they touch a railing or a doorknob, can be transmitted to another person simply by touching the object. Touching the object, then moving the germs to your hand, to your mouth, or to your nose, allow the germs to enter your body. Hand washing prevents that. For this reason, doctors recommend that you learn how to wash your hands. Take your time, use soap and water, rinse well, and be careful when touching objects that may have been touched by other people with infectious diseases.
올바른 손 씻기는 총 6단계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비누를 묻힌 후 손바닥을 마주대며 꼼꼼하게 비벼줍니다. 그런 다음 손가락을 깍지 끼워 손가락 사이사이 비벼줌으로써 구석구석 묻은 이물질을 닦아주는데요. 평소 소홀하기 쉬운 손등 역시 손바닥으로 구석구석 비벼주고 엄지손가락은 다른 손바닥으로 감싸듯이 돌려주며 닦아줘야 합니다. 놓치기 쉬운 손 사이사이도 깍지를 껴서 닦아줘야 하는데요. 마지막으로 손톱을 손바닥에 문지르며 손톱 밑까지 구석구석 깨끗이 씻어줍니다. 이렇게 손을 깨끗이 씻으면 질병 예방 효과가 탁월합니다. 예방접종과 손 씻기로 나와 내 가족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Immunization and hand washing are two of the most important techniques you can use to protect your body against infection.